밥도 제대로 먹지 않았다.
당신 이러다가 큰일 나요. 정신 좀 차려요.
아내가 소리쳤지만 박영수는 반응이 없었다. 그의 눈은 이미 생기를 잃었다. 무기력의 괴물이 그를 완전히 삼켜버린 것처럼 보였다. 어느 날 오후 낯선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다. 박영수 부장님 맞으시죠? 저 감동건설 인사팀 김 과장입니다. 박영수는 무심코 전화를 받았다. 감동건설은 그가 예전에 거래했던 회사였다. 강만호 회장이 운영하는 중견기업이었다. 저희 회사에서 퇴직자 멘토링 프로그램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부장님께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젊은 직원들에게 경리 업무와 인생 선배로서 조언을 해주시면 됩니다. 박영수는 순간 멍했다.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부장님의 경험과 노하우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리고 소정의 강사료도 지급됩니다. 박영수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끊었다. 그리고 처음으로 거울을 똑바로 봤다. 지저분한 머리, 수염이 덥수룩한 얼굴. 그는 화장실로 달려가 세수를 하고 면도를 했다. 2주 후 박영수는 감동건설 회의실에 서 있었다. 20대 신입사원들이 그를 바라봤다. 처음에는 떨렸지만 경리 업무를 설명하기 시작하자 30년의 경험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왔다. 여러분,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 뒤에 숨은 이야기를 읽어야 합니다. 강의가 끝나자 한 신입사원이 다가왔다. 부장님, 정말 유익했습니다. 다음 주에도 오시죠? 박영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에서 생기가 돌아왔다. 집으로 돌아온 박영수는 아내에게 말했다. 여보, 나 다음 주부터 동네 경로당에서 회계 봉사도 해볼까 해. 아내의 얼굴에 환한 미소가 번졌다. 그래요, 당신. 당신은 아직 할 일이 많은 사람이에요. 박영수는 깨달았다. 퇴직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다. 무기력의 괴물은 그의 두려움이 만들어낸 환상에 불과했다. 그는 여전히 필요한 사람이었고 줄 수 있는 것이 많았다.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 아니었어. 단지 새로운 역할을 찾지 못했을 뿐이었지. 박영수는 거울 속 자신을 보며 미소 지었다.